아, 지지님도 나를 저격했는데 마음이 아팠어요.
메인.
피자 형이 엔티티님인 줄 모르고 눈뽕을 엄청 갈겼다는. <laughs>
아니, 피자 오빠 내가 살인마였을 때도 눈뽕한다고.
그래서 작할 때 내가 민정이 눈뽕했다고 톡으로 뒤돌아봤잖아. 반성하고 있어요.
나 게임 끈다.
아, 반성하고 있어, 항상.
게임 꺼.
19다.
식구, 저희랑 같은 식구예요?
응.
다른 식구예요.
아, 다른 식구예요?
가족이지, 가족이지.
아, 정씨 아님? 아니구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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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경주 정씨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 나 못 보고 있었어. 아.
민정이는 경주 있지.
역시 경주지.
개꿀.
나 오빠 문원공파.
<laughs> 아, 씨댕!
응.
누구세요? 어머, 씨!
<laughs> 이러면 돌려줍니다. <laughs> 안전하죠?
미친.
여기 경주 김씨라고?
미친, 한 대 맞겠네.
역시.
어우, 미친. 이씨라고.
진짜 경주 사람이 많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 눈뽕 해줄게.
어우, 미친. 아, 개무섭네.
한 명도 못 때렸다고? <laughs> 저한테
말려.
쉣.
왔음.
아, 네.
경주 이씨라. 오, 빼, 빼, 빼.
<laughs> 없어봐야 돼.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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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감사합니다.
아, 채팅 보다가. 와. 와, 식구 겁나 쳐다보죠?
감사합니다.
와, 경주 정씨와 경주 이씨와
한다.
민정아, 시청자도 경주 이씨래.
아니, 아, 진짜?
무슨 파야, 민정이? 민정이 무슨 파야?
몰라, 그거 기억 안 나는데?
오빠는 쪽파.
응, 나 지금 떡볶이 먹다 죽을 뻔했거든.
어?
<laughs>
식구 뭐야?
3단계 키운데, 이거?
3단계 키죠? 이거 3단계 켜요.
오! 쉣! 진짜 키겠는데?
심장 소리.
진짜 키겠어, 오.
지훈이 가운데로 와요. 에네르기파요? 에네르기파? 경주,
쉣! 내려야 돼. 절대 내려야 돼.
누구세요?
설마 그 경주 김씨 에네르기파?
절대로 내려야 돼.
뭐라고? 에네르기파?
<laughs> 경주정씨 에네르기파래. <laughs> 전 쪽파요.
전 배고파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배고파.
사카키 지금!
오, 오, 드립이냐고.
<laughs>
좆됐다.
배고파.
좆됐어, 진짜. 진심.
예, 편히 누우세요. 예, 눈 점수 드릴게요. 눈 점수 제 점수는요?
사카키 지금! 오!
거기 스톱. 아, 거기 스톱, 거기 스톱, 거기 스톱. 거기 스톱, 거기 스톱. 아, 거기 스톱, 거기 스톱.
줬어?
이거 봤는지 모르겠는데. 안녕. 이지아잔. <laughs> 개꿀.
아,
스프린트로 도망가기 개꿀. <laughs> 개꿀. 여기 판다 없으니까 도망가줘야 돼요. 어그로?
되게 그래. 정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슛, 슛, 슛.
일단은 일반 식구기 때문에 이거는 발전기를 하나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우.
근데 얘 욕심 식구야?
아, 욕심 식구야. 일반 식구, 일반 식구.
아니네.
딱 보면 알아.
아.
게이지 차는 거 보면 알죠? 아니 무슨 여기 <laughs> 엔티티님 금강천파?
아, 칼질을 실패하셨겠네요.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여러분들 아재 개그 진짜 나이에 또 물들었네. 가면 됐죠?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 아, 설마.
아재 개그에 물들어 불었다. 응?
나 뽑으러 가야지.
와, 3단계 다 없다, 진짜.
오케이.
너무 빨라.
저 뽑으실 분 뽑기 잘하는 분이 뽑아야 돼요.
응.
전 뽑기를 못하기 때문에.
나 인형 뽑기는 못해도 사람은 잘 뽑아.
그러지 마요.
아!
사람 잘 뽑는다고?
지금.
오케이.
어.
민정이 미래 고용주.
어, 뭐야.
어, 시계지?
아이고.
나 시계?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
민정이 헤드헌터.
가운데로 와요, 지호님. 지호님 가운데로 와.
왜, 왜.
가운데 딱 되면 편히 누워요. 내가 누우라고 할 때 누워, 편히. 제자리에서. 가운데로 와, 일단.
대가리?
절대로.
아니, 가운데, 가운데.
어.
절대로 가면 되지.
저 억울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자, 19 저 못 봤죠?
아이유예요? 아이고.
아,
하나, 둘.
<laughs> 계속
하나, 둘. 자, 3단.
아이유.
따라오네요.
자, 3단 티뱅잉 가줘요.
아, 맞다.
<laughs> 아일만 싸져,
<laughs>
나 이거 눕겠는데? 한번?
싸져, 꽂아, 저.
안 되지!
어디에? 아, 가운데로 와, 빨리.
이송조가 이송조.
아, 근데 못 갈 듯?
아, 가운데 와, 가운데.
그쪽으로 간다.
오케이, 대기, 대기, 김대기.
지훈님,
아이씨, 야, 반대로 내리면 어떡하냐.
오케이, 일로 오겠죠? 개꿀, 개꿀.
살리러 갑니다.
오케이, 개꿀.
아, 나 오늘 주석이 안 들었는데.
오케이, 꿀.
아이고.
이걸 모른다고?
들죠?
안녕. 잘못 맞췄다, 이거. 오, 개맛있다, 이거.
오호.
민영아, 저분 힐 좀.
나 힐하러 왔어.
나 여기 있을게. <laughs> 식구 내려놓는 거 봄? 비주얼. <laughs> 가자하다. <laughs>
네.
어, 오케이.
너는 내가 죽인다. 탁탁탁.
나이스. 오케이, 빨라.
잊지마 시간이 흘러도 내게 온다면
저기 발전기 있어요. 다들 일로 와요.
아, 생각이 너무 빨리 생겼다.
잘 맞췄다. 야, 이씨.
오빠 아들?
아드레날린.
응, 발전기 빨리.
아우지 있는데
응.
내가 돌려놨거든?
오케이, 일단 이거부터 키고 감.
야, 내가 처음에 와, 엄청 빨리 끼고.
기절. 기다릴게. 나 사커 갈게. 예, 진짜 방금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방금 저 대링이었죠?
여기 인성존이죠. 네, 인성존 입장해줍니다.
빨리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인성존 입장해줘요.
발전기를 빨리 돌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왜 인성존이냐, 일단 봐보시면 알아요. 네, 저랑 계속 인성존 돌면 됩니다.
발전기를 빨리 돌려놔야 되기 때문에.
네, 식구랑 인성존을 돌면 되기 때문에 압열 에너지.
<laughs>
네, 인성존 계속 돌아줘요.
아우지 여기일걸요?
네, 식구 엄청 화나겠죠? 잡고 싶은데 잡을 수 없었다. 인성존이기 때문에.
나 오빠가 얘기한 데 발전기 돌리러 왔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돌려주면 돼. 일단 채팅창 못 봐요 지금. 나 빤스 지리기 때문에. 빨아, 빨아.
야, 발전기 60,
거의 뭐 오버워치 팔아.
아이, 아파라.
오케이. 요즘 19스킨 얼마에 팔아?
70, 80,
오케이. 너, 오케이. 계속 빨아. 오버워치 팔아.
90.
여기서 이제 판자대기 해주면 되겠죠? 기절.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정신 차려. 쏘세요.
하나, 둘, 셋, 뿅.
아드레날린 터지겠죠? 이래서 아드레날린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개꿀.
어그로 보셨나요?
나이스.
나이스. 개꿀. <laughs> 19.
난 개고 찾아야지.
오, 19. 너는 내가 죽인다. 못 잡죠?
너는,
못 잡죠? 심지어 칼집까지 있죠? <laughs> 살인마의 품이 그리웠냐고? <laughs> 네, 너무 오랜만에 19를 좋아해서 저도 19 품으로 한 대 맞았습니다.
왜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 어그로 발가락으로 했죠? 예, 방금 인성존이 거기에요, 거기.
환자 있죠? 환자 푸시죠.
아주 완벽했죠?
아, 아우지 말고 지하 있잖아. 거기 없어, 일단.
오케이. 아, 야, 한 방 있다고?
아니.
개구, 가운데 쪽에 있어, 가운데 쪽에.
오케이, 가자, 개구로.
아, 네.
가운데 도로?
가운데 쪽에 있어, 개구.
거기 가자.
네, 갑니다.
나 저 계속 어그로.
어, 나 찾았어.
어디?
여기 그 아우지, 그 딱집, 뭐라 했지? 거기 있잖아.
아우지 있는지?
여기, 여기, 여기. 오빠 앞에서 쭉 왔어.
민성준 쪽에 있지.
거기.
거기서 쭉직준, 쭉직준.
지하, 지하, <laughs>
쭉직준?
응.
지하.
왔다, 왔다. 일로 와, 일로 와. 열어, 열어, 열어.
한 분 어딨어?
응, 쭉직준 하면 여기.
한 분 어딨어?
자, 일단 다영님 어디야?
도로 나왔음, 도로 나왔음.
일로, 일로 쭉 오셈.
쭉 달려요.
일단 살인사한테 이거 좀 주고.
좀 오셈, 좀 오셈. 일단 오셈.
거기 그 지하
가운데로 오셈.
살인마 데려가는 중, 살인마 데려가는
발
그 빨간 차, 일로, 일로, 지금 열어.
중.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들어가, 들어가.
쭉직준, 쭉직준.
쭉진, 쭉직준.
그냥 빨리 와.
자, 일단 후레쉬 경호. 예, 후레쉬 경호팀 출동. 오케이, 실명. 오케이, 지금.
왔어요? <laughs>
뿅.
개구 다운.
오케이.
아,
나이스.
다 나와?